오는 4.13 총선에서 용인 정선거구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선거구가 신설돼 지역구의 첫 국회의원을 뽑기 때문인데요. 후보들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용인시 기흥구의 절반이 묶인 용인 정선거구에서는 이번에 첫 국회의원을 뽑게 됩니다. 이곳에서는 현재 4명의 후보가 첫 번째 지역구 국회의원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이상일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표창원 후보, 민중연합당의 문예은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이상일 후보는 19대 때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활동해오다 2년 전부터 용인을 당협위원장을 맡아왔습니다. 이 후보는 그동안 주민과 함께 소통해온 생활 정치를 바탕으로 이번 선거를 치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생활정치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시민들이 느끼는 작은 불편함 하나라도 해소해드리고 작은 부조리함 하나라도 개선하려고 노력을 했고 일로 보여드렸습니다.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드렸습니다.